제85류 전기기기와 그 부분품, 녹음기, 음성재생기, 텔레비전의 영상과 음성의 기록기, 재생기와 이들의 부분품 부속품. 8501 전동기와 발전기, 발전세트는 제외한다. 8502 발전세트와 회전변환기. 8503 부분품, 제8501호나 제8502호의 기계에 전용되거나 주로 사용되는 것으로 한정한다. 8504 변압기, 정지형 변환기, 예, 정류기와 유도자. 8505 전자석, 영구자석과 자화한 후 영구자석으로 사용되는 물품, 전자석이나 영구자석식 척, 클램프와 이와 유사한 가공물 홀더, 전자석 커플링, 클러치와 브레이크, 전자석 리프팅 헤드. 8506 1차 전지. 8507 축전지, 격리판을 포함하며 직사각형이나 정사각형인지에 상관없다. 8508 진공청소기. 8509 전기기계식의 가정용 기기, 전동기를 갖춘 것으로 한정하며 제8508호의 진공청소기는 제외한다. 8510 면도기, 이발기, 모발 제거기, 전동기를 갖춘 것으로 한정한다. 8511 불꽃점화식이나 압축점화식 내연기관의 점화용, 시동용 전기기기, 예, 점화용 자석발전기, 자석발전기, 점화코일, 점화플러그, 예열플러그, 시동전동기, 내연기관에 부속되는 발전기, 예, 직류발전기, 교류발전기와 개폐기. 8512 전기식 조명용이나 신호용 기기, 제8539호의 물품은 제외한다. 윈드스크린 와이퍼, 제상기, 제무기, 자전거용이나 자동차용으로 한정한다. 8513 휴대용 전등, 건전지, 축전지, 자석발전기와 같은 자체 전원 기능을 갖춘 것으로 한정하며 제8512호의 조명기기는 제외한다. 8514 공업용이나 실험실용 전기식 노화 오븐, 전자유도식이나 유전손실식을 포함한다와 그 밖에 공업용이나 실험실용의 전자유도식이나 유전손실식 가열기. 8515 전기식, 전기발열에 따른 가스식을 포함한다. 레이저나 그 밖의 광선식, 광자빔식, 초음파식, 전자빔식, 자기펄스식, 플라즈마 아크식, 납땜용, 땜질용이나 용접용 기기, 절단 기능이 있는지에 상관없다. 금속이나 서멧의 가열 분사용 전기식 기기. 8516 전기식의 즉시식, 저장식 물가열기와 투입식 가열기, 난방기기와 토양가열기, 전기가열식 이용기기, 예, 헤어드라이어, 헤어컬러, 컬링통 히터, 손건조기, 전기다리미, 그 밖의 가정용 전열기기, 전열용 저항체, 제8545호의 것은 제외한다.
8517 전화기, 셀룰러 통신망용이나 그 밖의 무선 통신망용의 스마트폰과 그 밖의 전화기를 포함한다와 음성 영상이나 그 밖의 자료의 송신용, 수신용 그 밖의 기기, 근거리 통신망이나 원거리 통신망과 같은 유선 무선 통신망에서 통신하기 위한 기기를 포함하며 제84435, 제85255, 제85275, 제85285의 송신용 수신용 기기는 제외한다. 8518 마이크로폰과 그 스탠드, 확성기, 인클로저에 장착된 것인지에 상관없다. 헤드폰과 이어폰, 마이크로폰이 부착된 것인지에 상관없다. 마이크로폰과 한 개 이상의 확성기로 구성된 세트, 가청주파 증폭기, 음향 증폭 세트. 8519 음성 녹음용이나 재생용 기기. 8520 삭제. 8521 영상 기록용이나 재생용 기기, 비디오 튜너를 결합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8522 제85195나 제85215의 기기에 전용되거나 주로 사용되는 부분품과 부속품. 8523 디스크, 테이프, solid state의 비휘발성 기억장치, 스마트카드와 음성이나 그 밖의 현상의 기록용 기타 매체, 기록된 것인지에 상관없으며 디스크 제조용 매트릭과 마스터를 포함하되 제37류의 물품은 제외한다. 8524 평판 디스플레이 모듈, 터치 감응식 스크린을 장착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8525 라디오 방송용이나 텔레비전용 송신기기, 수신기기, 음성기록기기, 재생기기를 갖춘 것인지에 상관없다와 텔레비전 카메라, 디지털 카메라, 비디오 카메라 레코더. 8526 레이더기기, 항행용 무선기기, 무선 원격 조절기기. 8527 라디오 방송용 수신기기, 음성기록기기, 재생기기, 시계가 동일한 하우징 내에 결합된 것인지에 상관없다. 8528 텔레비전 수신기기를 갖추지 않은 모니터와 프로젝터, 텔레비전 수신용 기기, 라디오 방송용 수신기기, 음성이나 영상의 기록용 기기나 재생용 기기를 결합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8529 부분품 제85245부터 제85285까지의 열거된 물품에 전용되거나 주로 사용되는 것으로 한정한다. 8530 철도, 궤도, 도로, 내륙수로, 주차장, 항만, 비행장에서 사용되는 전기식 신호기기, 안전기기, 교통관제기기, 제86085의 것은 제외한다. 8531 전기식 음향이나 시각 신호용 기기, 예, 벨, 사이렌, 표시반, 도난경보기, 화재경보기. 다만 제85125나 제85305의 것은 제외한다. 8532 축전기, 고정식, 가변식, 조정식, 프리세트로 한정한다.
8533 전기저항기, 가감저항기와 전위차계를 포함하며 전열용 저항체는 제외한다. 8534 인쇄회로. 8535 전기회로의 개폐용, 보호용, 접속용 기기, 예, 개폐기, 퓨즈, 피뢰기, 전압제한기, 서지 억제기, 플러그와 그 밖의 커넥터, 접속함. 전압이 1000V를 초과하는 것으로 한정한다. 8536 전기회로의 개폐용, 보호용, 접속용 기기, 예, 개폐기, 계전기, 퓨즈, 서지 억제기, 플러그, 소켓, 램프홀더와 그 밖의 커넥터, 접속함. 전압이 1000V 이하인 것으로 한정한다와 광섬유용, 광섬유 다발용, 케이블용 커넥터. 8537 전기제어용이나 배전용 보드, 패널, 콘솔, 책상, 캐비닛과 그 밖의 기반. 제8535호나 제8536호의 기기를 두 가지 이상 장착한 것으로 한정하고 제90류의 기기와 수치제어 기기와 결합한 것을 포함하며 제85175의 교환기기는 제외한다. 8538 부분품 제8535호, 제8536호, 제8537호의 기기에 전용되거나 주로 사용되는 것으로 한정한다. 8539 필라멘트 램프나 방전 램프, shield beam 램프 유닛과 자외선 램프나 적외선 램프를 포함한다. 아크램프, 발광다이오드, LED 광원. 8540 열전자관, 냉음극관, 광전관. 예, 진공관, 증기나 가스를 봉입한 관, 수은 아크정류관, 음극성관, 텔레비전용 철상관. 8541 반도체 디바이스. 예, 다이오드, 트랜지스터, 반도체 기반 트랜스듀서, 감광성 반도체 디바이스. 광전지는 모듈에 조립되었거나 패널로 구성되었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포함한다. 발광다이오드, 다른 발광다이오드와 결합되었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포함한다. 장착된 압전기 결정소자. 8542 전자집적회로. 8543 그 밖의 전기기기, 이류에 따로 분류되지 않은 것으로서 고유의 기능을 가진 것으로 한정한다. 8544 절연 에나멜 도포나 산화피막 처리를 한 것을 포함한다. 전선, 케이블, 동축 케이블을 포함한다와 그 밖의 전기절연도체, 이것은 접속자가 부착된 것인지에 상관없다. 광섬유 케이블, 섬유를 개별 피복하여 만든 것으로 한정하며 전기도체나 접속자가 부착된 것인지에 상관없다. 8545 탄소전극, 탄소브러쉬, 램프용 탄소, 전지용 탄소와 그 밖의 흑연이나 탄소 제품, 전기용으로 한정하며 금속이 함유된 것인지에 상관없다. 8546 애자, 어떤 재료라도 가능하다. 8547 전기기기용으로서 전부가 절연재료로 구성된 절연용 물품, 나선가공 소켓과 같이 단순히 조립을 위하여 주조 과정에서 소량의 금속이 주입된 것을 포함하며 제8546호의 애자는 제외한다. 비금속으로 만든 전기용 도관과 그 연결구류, 절연재료로 속을 댄 것으로 한정한다. 8548 기기의 전기식 부분품, 이류에 따로 분류되지 않은 것으로 한정한다. 8549 전기전자 웨이스트와 스크랩.